미국이 AI 맨해튼 프로젝트를 추진한다. 2차 세계대전 이후 핵 개발로 패권을 장악했듯 이번에는 인공지능으로 기술 헤게모니를 확고히 하겠다는 선언이다. 지금 우리에겐 1000년 전 문무대왕이 그러했듯이 문무 AI 강국 비전이 필요하다. 서기 676년 문무대왕은 지혜와 용맹으로 백제와 고구려를 평정하며 마침내 삼국을 통일했다. 당나라와의 화친을 통해 전쟁 대신 협력의 길을 선택하며 동아시아의 새로운 질서를 세웠다. 그의 혜안은 삼국의 역량을 하나로 모아 미래를 준비하는 데 있었다. 문무대왕의 통찰은 1000년을 넘어 오늘날에도 이어지고 있다. 동해바다 밑으로 뻗어나간 해저 케이블은 세계를 하나로 잇고 있다. 우리 땅에서는 끊임없이 계산하고 연결하는 거대한 두뇌가 움직이는 소버린 AI 고속도로의 새로운 시대를 열었다. 간포 앞바다에 자리한 문무대왕 과학연구소에서 소형 모듈 원자로의 불꽃이 타오르고 있다. 세계 최초로 AI와 원자력 기술이 결합해 무한한 에너지 혁명이 시작되고 있다. 데이터와 지혜의 물결이 끊임없이 흐르며 전국 234개 도시를 잇는 디지털 고속도로가 펼쳐지고 있다. 농부의 농사법부터 의사의 치료법까지 AI가 일상의 혁신을 이루어낼 것이다. 동전송경을 넘어서 서울의 데이터를 동쪽의 컴퓨팅에 활용하는 경수동산이 그리는 찬란한 지혜의 벨트가 솟아오르고 있다. 1000년 전 문무대왕이 삼국을 통일하며 신라의 역사를 새로 쓴 것처럼 오늘날 대한민국은 AI 강국으로 세계의 새로운 신화를 쓰고 있다. 인간이 창조한 AI, 다시 인간이 배우고 활용하는 지혜의 순환. 이 깊은 통찰은 한국인만이 가장 빛나게 완성할 수 있다.